로 또 인상을 남긴 바가 있습니다. 이번엔 오른발로 보여주는데요. 자, 박스 안쪽까지 들어옵니다. 찬스 열렸어요. 들어갑니다. 1대0 단국대. 아, 글쎄요. 지금은 <laughs> 코를 쓱싹하고 장은서 선수가 하트를 그려 보입니다. 장은서의 집중력이 만들어낸 득점, 스코어는 이제 1대0입니다. 아, 단국대학교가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는군요. 롱킥 교사 안은영의 롱킥 헤더로 지켜낸 이후에 박스 안쪽 침투 가져갔던 26분의 장은서, 완벽한 오른발 마무리를 보여주면서 득점은 장은서 선수의 몫이 됐습니다. 스코어 1대0, 단국대학교가 먼저 몸을 한번 툭툭 풀어보고 출발합니다. 김연아 오른발 강합니다. 우와! 김연아 완벽한 득점입니다. 스코어 1대1, 균형을 맞추는 대경대학교입니다. 상서구장에 빨랫줄에 걸렸습니다. 오른발로 엄청난 궤적을 그렸던 김연아 선수의 프리킥. 대경대가 이제 오늘 경기 다시 출발하자고 알립니다. 물 한 모금 꼴깍. 김연아 선수의 프리킥 다시 보시죠. 오른발 강력한 슈팅. 와, 벽을 살짝 넘겨서 오른쪽 포스트 상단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말 완벽하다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는 김연아 선수의 엄청난 프리킥이었습니다. 힘이 제대로 실려 발로 뒷공간 노립니다. 박스 안쪽 근처로 들어갑니다. 호채윤, 안은영 몸싸움 이겨냈습니다. 호채윤 골라인 근처 cutback 타이밍, cutback 타이밍 끝까지! 우와, 들어갑니다. 역전, 역전! 호채윤! 스코어 2대1, 이제는 대경대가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세한대학교의 창, 이제는 대경대학교의 창으로 유니폼을 바꿔 입고 호채윤이 왼발로 득점을 신고합니다. 자, 여기서 안은영 선수의 강한 몸싸움인데 호채윤이 영리하게 몸을 앞으로 밀어넣으면서 무게중심을 뺏었고요. 직접 드리블 돌파하면서 모두가 cutback을 예상했을 때 안쪽으로 한 번씩 한 번씩 더 치고 들어와서 마무리 득점. 완벽한 득점입니다. 헤더 뒤쪽 흐릅니다. 박유정 잡아놓고 돌아섭니다. 걸려 넘어져요. 반칙입니다. 페널티킥 박유정이 얻어냈습니다. 만족스러운 미소 박유정이 보여줍니다. 아, 침착해요. 침착합니다. 임원경 선수가 한번 꼭 안아주고요. 지금은 박유정 선수가 왼발로 슈팅 각도를 만들고 돌아서려고 할 때 순간적으로 뒤쪽에서 수비의 도전이 조금은 무리했어요. 네, 이다리 선수였는데 박유정이 영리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접촉은 분명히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렇죠. 네, 여기서 돌아서는 과정에서 박유정 선수가 다리를 빠르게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2. 이제 다시 동점. 박유정이 균형을 맞춥니다. 단국대학교 오늘 경기 두 번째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단국대학교 선수들이 또 기뻐하고 있고요. 자, 박유정 선수의 페널티킥 워낙 정확하게 골키퍼가 떴던 반대 방향을 찔렀습니다. 굉장히 침착하게 슈팅을 성공시킨 박유정 선수, 뭐 강하게 찰 것 없이 또 너무 뭐 골문 구석으로 보낼 것 없는데 또 일조를 해야 되겠습니다. 대경대의 거센 공격 이어집니다. 높게 띄웠습니다. 박스 쪽으로 한 번에 붙여요. 자, 이어집니다. 우와! 들어갑니다. 대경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박아현이 끝끝내 득점을 뽑아냅니다. 스코어 3대2. 대단합니다. 박아현 엄지손가락 2개 그리고 환한 미소. 대경대학교의 꿈을 이어나갑니다. 자, 이번에도 긴 프리킥이었고 멋지게 머리로 떨궈준 공을 마지막 마무리 박아현. 와, 완벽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대경대학교가